사실 제가 타고 있는 오지티는 엑스드라이브 차량이어서 어, 이렇게 눈이 오는 날, 또 눈이 쌓인 날 어, 운행하기에 가장 불안함이 없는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타고 있습니다. 어, 이제는 십칠만 킬로미터를 넘어가면서 근데 이 차량을 <clears throat> 계속 유지를 하는 게 맞을지. 안녕하세요, SHYUMI-HUBBY입니다. 어, 오늘은 오지티를 타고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 차에 대한 고민을 좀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어, 제가 오지티를 탄 지도 벌써 이제 삼 년이 딱 됐죠. 올해가 이제 사 년 차를 들어가는 시점이고, 사실, 어, 요즘에 모델 쓰리를 갖고 오고 나서부터는 좀 오지티를 덜 타게 되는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어, 모델 쓰리가 워낙에 그 유지비, 이제 연료비죠. 전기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전기료가 너무 저렴해서, 어, 그런 것 같은데, 최근에 그래서 고민이 하나 생겼습니다. 어, 최근에 제가 갖는 고민은 이제 오지티를 계속 유지를 해야 될지 아니면 더 늦기 전에 이 차량을 보내줘야 될지가 지금 고민인데요. 사실 제가 타고 있는 오지티는 엑스드라이브 차량이어서, 어, 이렇게 눈이 오는 날, 또 눈이 쌓인 날 어, 운행하기에 가장 불안함이 없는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차량은 패밀리카로서 가장 제가 이렇게 인정하는 차량인데요. 어, 어떻게 보면 BMW의 그런 주행 성능, 그리고 편안한 승차감, 그리고 안락한 공간, 어, 이런 것들을 제공해 주는 게 이 차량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최근에 조금 변화가 생겼습니다. 어, 제 bmw 오지티가, 어, 이제는 십칠만 킬로미터를 넘어가면서, 어, 어떻게 보면 노후화된 것 때문에 좀 이런 문제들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어요. 어, 헤드커버에서 미세한 누유가 지금 발생이 되고 있고, 어, 지난번에 보여드렸다시피 등속 조인트는 현재 터져 있는 상태인데, 어, 아직까지는 수리를 안 했어요. 어, 좀 잡소리가 크게 나지 않아서 어차피 이왕 터진 거 조금 더 타고선 수리를 하자라는 생각에 어, 정비사님한테 이렇게 확인을 받고 어, 그냥 타고 있죠. 근데 이 차량을 <clears throat> 계속 유지를 하는 게 맞을지, 아니면 제가 이 차량에 들어갈 정비 비용하고 이 차량 판매 비용하고 다 합쳐서 차라리 새로운 차량으로 넘어가는 게 나을지에 대해서 어, 요즘에 굉장히 고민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왜냐면 어, 전기차를 한번 타보고 나니까 유지비가 정말 저렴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또 아시다시피 그 이 차량은 육천 씨씨, 아, 아니죠. 육 기통 삼천 씨씨 가솔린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좀 유지비 면에서도 어, 예전에는 생각하지 못했는데 지금은 이제 확 비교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앞에 있는 전기차들은 음, 한 이제 저희 집 기준으로는 전기료가 킬로와트당 삼백 원? 그리고 테슬라 기준으로는 슈퍼차저 가서 충전했을 때는 삼백삼십구 원? 어, 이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뭐랄까 정말 겨울철에도 뭐 배터리가 좀 빨리 단다는 거 빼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주일 동안 이렇게 충전을 했을 때에는 어, 훨씬 저렴하다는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통계상으로도 그래요. 제가 이 차량을 이제 기름을 고급 휘발유를 넣게 되죠. 고급 휘발유를 넣고 타는데 일주일에 한 최소 팔만 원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어, 그거에 비해서는 전기료는 뭐 일주일에 많이 들어가 봐야, 진짜 많이 들어가 봐야 한 삼만 원? 이 정도니까. 어, 어디까지나 이제 제가 그 동일한 주행거리를 갔을 때 기준이거든요. 뭐 그리고 어, 테슬라에는 좀 더 많은 이런 최신화된 기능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차량에는 어쨌든 이제 연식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기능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에는 그와 상반되는 이제 감성이라는 게 있죠. 그리고 최신 기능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런 인포테인먼트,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것들을, 안드로이드 올인원 이런 것들을 이제 설치를 하면서 어, 조금 더 보다 나은 편리성을 어, 추구하는 경향도 생긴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 차량에 어, 없는 그런 뭐 자율주행이 생기거나 그러진 않는데, 어찌됐건 그래도 이 차량도 그냥 일반 크루즈 컨트롤 이런 것들은 있으니까 어, 그런 게 어, 그냥 편리하게 주행하기에는 음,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제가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건 이거예요. 지금 제가 모델 쓰리를 갖고 오고 또 기존에 있던 차량들을 보내고 그러면서 이제 오지티랑 모델 쓰리로 계속 유지를 해서 갈, 가고 싶은 마음이 큰데, 이제 아내랑 차량을 같이 공유를 하다 보니까 어, 아내는 약간 테슬라에 대해서 조금 운전하는데 좀 불편하다, 어렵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사실 조금만 더 노력하면 되는데 아무래도 차에 좀 예민한 제가 이제 같이 운행을 하다 보니까 아내 입장에서는 그런 것들이 조금은 부담으로 작용한 것 같아요. 그래서 차라리 오지티를 어, 팔고 유지비가 저렴한, 앞으로 유지했을 때 이제 더 나은 그런 전기차로 넘어가는 게 어떻겠냐라는 의견이 있었고, 그래서 사실은 이 오지티를 처분할까 말까 굉장히 고민이 많은 상태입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이 오지티에 지금 들어간 돈도 꽤 많고, 또 지금 사실은 제가 장거리 타보고 또 이렇게 악천후 기상에서 타보면 어, 정말 이만한 차량도 없거든요. 아이들하고 이렇게 운행하면서 갔을 때는 어, 정말 편리한 차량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안전성 뭐 이런 것들도 다 확보가 된 상태고, 그래서 고민이 지금 깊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 차량을 보내고 과연 제가 이거보다 더 나은 차량을 갖고 와서, 어쨌든 그렇게 되면 모델 쓰리를 패밀리카로 쓰던 아니면 모델 쓰리보다 더 큰 차를 사서 이렇게 하든 해야 되는데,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건 아내가 모델 쓰리를 운행하기 좀 불편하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모델 쓰리는 제가 타야 될 것 같고, 어, 아내가 이 차량 대신해서 탈 차량을 구해줄 건지, 아니면 아내에게 모델 쓰리를 좀 더 연습을 시켜서 익숙하게 만들어서 모델을 유지를 해야 될지, 어, 그런 것들이 굉장한 지금 요즘 고민입니다. 어, 근데 그런 것도 있어요. 그냥 차라리 아내가 좀 더 작은 차나 뭐 이런 편리한, 어, 다른 거를 원했다라고 하면 그냥 모델 쓰리 말고 모델 Y를 사고 이 차량을 그때 처분을 했으면 어땠을까. 근데 어쨌든 저는 지금 모델 쓰리도 만족하고 오지티도 만족하는 상태에서 이 차량을 사실은 보내고 싶은 <laughs> 마음은 없습니다. 제 결론은 그래요. 제 마음은. 근데 아, 지금 상황이 그렇지 않다 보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을 하고 있고, 무엇보다도 지금 이제 헤드커버 누유가 있고 또 등속 조인트가 터진 상태여서 그것들을 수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좀 수리를 하게 되면 어쨌든 돈이 들어갔기 때문에 더 유지를 하고 싶은 마음이 들 거고, 어, 그런 상태네요.
뭐 연비도 삼천 씨씨 육 기통 가솔린 치고는 어, 준수하게 나오고요. 일반 도로와 이렇게 섞여서 달려서 지금은 좀 이 정도 연비인데, 사실은 그냥 고속화 도로나 고속도로를 타고 다니던, 어, 그런 시절에는 한 십이, 십삼? 날이 좋을 땐 십사, 뭐 여유있게 이렇게도 나왔으니까요. 어쨌든 가솔린 차량 치고는 괜찮다. 하지만 전기차랑 비교했을 때는 거의 그냥 전기차에 잘 나오는 전비 수준? 지금 굉장히 눈이 많이 내리는 날입니다. 어, 오늘은 거의 종일 눈이 올 것 같고요. 이런 날에는 어떻게 보면 오지티 같이 이렇게 사륜구동 차량이 최고인데 왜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어, 저는 지금 오지티를 좀 더 유지를 하고 싶은 마음이고, 어, 아내 입장에서도 뭐 전 그렇다라고 하면 유지를 하라라고 하는데, 아, 또 괜히 제 욕심만 가지고 유지하기에는 그렇고, 어찌됐건 이 차량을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고민이 많은 요즘입니다. 어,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냥 이 차량을 처분하고 하이브리드나 전기 차량으로 넘어갈지, 아니면 모델 쓰리 전기차가 있으니까 그 차량을 잘 유지해서 아내가 그 차량을 잘 타고 다닐 수 있게 하고, 그 오지티는 제가 잘 타고 다니면 될지, 과연 어떤 게 나은 선택일까요?